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네, 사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투자 플랜에 발맞춰 아, 특히나 계획적으로 주식 투자를 이어감으로써 아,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마법의 효과, 바로 재테크 투자 방식을 토대로 우리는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 정말 그러한 어려운 주식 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마법의 효과, 바로 재테크 투자 방식을 토대로 우리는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한 정말 내구성이 강한 주식 투자를 이어감으로써 어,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렇게 너무 어렵게 주식 투자를 이어가기보다는 차근차근 특히나 단계별로 주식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아, 정말 핵심적인 핵심, 아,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은 내구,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내, 내구성이 강한 주식 투자를 이어간다면 아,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크나큰 어려움이 없으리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기본적인 기본 장기 투자에 따르는 가장 아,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이 부분이죠. 어, 여기다 좀 써드리자면요. 바로 기본을 잘 다스려야만이 이 어렵고 정말 냉혹하고 냉정한 아, 정말 어려운 이러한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일반 개미 투자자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게 오늘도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내재적인 가치, 삼성전자는 정말 무서운 기세로 판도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판도가 바뀌어 가길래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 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에 따라 아, 정말 핵심적인 핵심 포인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번 시간 우리가 첫 번째 목표를 삼고 있는 십만 전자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전체적인 시장에 따라 업황과 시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전세계 이 반도체 시장이 이미 제가 방송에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도체 시장, 삼성전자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머물러져 있으며 이에 따라 에이아이 시장이 미래를 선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아, 근데 이 전세계 낸드 플래시, 그러니까 미국 웨스턴 디지털 상반기, 그러니까 solid state drive라고 하는 바로 에스에스디 시장이 어, 상당히 활발하게 어, 시장이 커지고 있으며, 이와 더불어 하드 디스크 드라이브라고 하는 어, 기술적인 부분이기도 한데요. 요 두 가지, 이 반도체 가격 인상을 공식화하며 낸드 업황 회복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 시장의 가치 어, 독보적입니다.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이러한 대규모 감산 효과가 아, 미래를 선도하며 수요 회복과 on device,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 개화 등, 어, 어떻게 보면 업계에 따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러한 낸드 사업도, 어, 상당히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흑자 전환시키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장의 가격에 따라, 아, 인상을 하는 것은, 아, 방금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열풍으로 예상보다 서버용 스토리지 수요가 급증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제품이 어떻게 보면 많이 팔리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가 돈을 많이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시스템 현황을 구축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시장의 반도체, 어, 시장은, 어, 외인들의 수급이, 어, 먼저 정보를 빠르게, 어, 습득을 하고 이에 따라 코스피에서만 무려 일조 원 넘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일조 이백이십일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매번 강조를 하고 있죠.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외인들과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둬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주가가 빠질 때도 있고 폭락장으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사람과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실로 미국의 어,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우리, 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어, 전체적인 시장이 어렵습니다. 어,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씨피아이, 네, 물가 지수를 지속적으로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어려웠지만 현 시점에 따라 이 지속적으로 계속 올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금 금리 인하가 됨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 어, 어떻게 보면은 내구성이 강한 회사들은 이 금리가 인하가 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주가는 폭발적인 폭등장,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내구, 내구성이 얼마나 강하냐, 올해 에이아이, 어, 디바이스, 반도체 시장 현황에 따라 에이치비엠이죠. 이 에이치비엠 시장 수요 증가는 두드러질 것으로 보이며 결국 감산 효과가 본격화되며 일반 메모리의 가격 상승은 가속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만 된다면 결국 삼성전자는 상제, 상대적으로 덜 오른 반도체 시장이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상당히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그러한 시장의 가치는 바로 한종희 아, 이제, 어, 회장이죠. 네, 한종희 회장 또한, 아, 상당히 미래성 가치에 따라, 어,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바로 뒤에 보시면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에이아이 for all. 모든 것이 에이아이로 바뀐다 라는 의미로서 앞으로 첨단 에이아이와 스마트폰, 아, 스마트홈, 어, 솔루션에 따르는 smart things, 이 기반의 연결 기술로, 어, 정말 무장한 bespoke 에이아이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 bespoke 신제품은, 아, 각종 센서와 인식 기술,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기술뿐만 아니라, 아, 특히나 고성능 에이아이 칩과 타이젠 운영체제, 네, 그러니까 오에스가 되겠죠. 아, 이러한 탑재를, 어, 함으로써 집안일 부담을 줄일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앞으로 전세계 글로벌, 어, 시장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뒤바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세상이 바뀐다라는 것, 이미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실 거, 보셨을 겁니다. 우리 이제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정말 힘든 세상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주식 투자 또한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어, 다 확인을 합니다. 매수를 할 때, 매입을, 매도를 할 때, 그리고 은행에 적금을 할 때, 결제를 할 때, 또는, 어, 정말 이 스마트폰으로 정말 많은 정보와 시대가 맞물리면서 우리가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 정말 힘들어가는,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어, 제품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 어, 결국 삼성전자는 이러한 시스템 현황에 따라 에이아이 시스템을 토대로, 어, 세상을 똑같이 뒤바꿀 수 있는 세상에 없는 기술을 만들어내겠다는 것이 포부의 가치입니다. 그 내재적인 가치를 알고 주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인프라 시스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에 따라 업황과 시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